웰컴 백투 모터 매드니스 투데이위 리다이빙 디민투원 오브 더 모스트 엔티시페이티드 수부 오브 더 퓨처 더2026 현대 산타프 현대하스 레이마진드 디스 모델인 에이웨이 데필즈 보스 볼드 앤드소피스티 케이티드 앤드이 데스 클리어 데이리 에이밍 투 도미네이트 더 미드 사이즈 SUV 세그멘트 위드 디스 프레시 디자인 프리미엄 인테리어 앤드 인프로브드 퍼포먼스 소버 클럭 비커즈 디이즈 A 풀 브레이크 다운 오브 에브리딩 유니드 투 노어 바웃더2026 산타프 더 퍼스트 띵데크래스 유어 어텐션 이즈 더 익스테리어 디자인 현대 하스곤 올인 위드 샤프 라인즈 푸트리스틱 라이팅 시그니처스 앤드 A 복셰어 프로파일 댓 기브스 더 산타프 A 러브드 에스테일리쉬 로드 프레젠스 더 프론트 페시아 피처스 A 와이드 Geometric grille with integrated LED headlights that almost look like a single panel stretching across the w i d t h of the SUV. It's aggressive, yet not overdone, balancing elegance with attitude. The daytime running lights have a distinctive H shape pattern, instantly making the SUV recognizable from a distance. From the side profile. You notice a more upright stance and squared off-wheel arches that not only add muscle to each design but also improve aerodynamics with subtle sculpting around the doors. The 2026 model rides on alloy wheels ranging from 18 to 21 inches, depending on the trim, and the rear follows the futuristic approach with a full-width LED light bar, sharp tailgate creases, and dual exhaust outlets on higher trims. 오버럴 디스 디자인 2주 에이 클리어 디파쳐 프롬 위츠 프레데세서스 터닝 더 산타 프인트 에이 헤드 터너 온더 로드 스태핑 인사이드 현대하스 컴플리틀리 엘리베이티드 더 인테리어 더 캐빈 나우 블렌즈 미니멀리즘 위드 럭셔리 오퍼링 에이 드라이버 포커스드 레이아웃드 필즈하이 테크번 나 노버헬밍 더대시보드 이즈 도미네이티드 바이 듀얼 12.3 인치 스크린스 원포더 디지털 드라이버 디스플레이 앤드 원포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심내슬리 인티그레이티드 인투 에이 커브드 패널 더 임포테인먼트 시스템 서포츠 오버 더 에어 업데이트 어드밴스드 내비게이션 앤드 오브 코스 와이어리스 애플카 플레이 앤드 안드로이드 오토 현대 하스 얼소 에디드 햅틱 클라이메트 컨트롤 버튼즈 빌로우 더 스크린 포킥 액세스 디빙 이데이 프트리스틱 에듀저 프렌들리 필더 매티리얼 퀄리티 인사이드 이지 인프레시브 디펜딩 온더 트림 유게 소프트 터치 레더 스웨이드 인서츠 브러쉬드 알루미늄 앤드 이븐 에코 프렌들리 서스테이너블 매테리얼즈 더 시츠 알티자 인드 포롱 드라이브스 위드 인프로브드 쿠시우닝 앤드 어베일러블 나파레더 어폴 스터리 aswell as 히팅 벤틸레이션 앤드 메세지 펑션스 인더 하이어 트림스 더 세컨드 로우 패슨거스 알트리티드 저스트 aswell 위드 캡틴 스 체어스 어베일러블 엑스트라 usb c 포츠 앤드 인핸스드 레그룸 댕스 투더 롱거 윌베이스 더 파노라믹 선루프 스트레치스 어크로스 더 루프, 플루딩 더 캐빈 위드 내추럴 라이트, 카고 스페이스 아스 얼소 그론, 메이킹 더산타푸원 오브 더 모스트 프랙티컬 옵션즈 인 이츠 클래스, 이스페셜리 위드 더 스마트 파워 테일 게이트 댓 오픈즈 오토매티컬리 웬 이센서스 더 키니어 바이, 웬이 컴즈 투 퍼포먼스, 현대 오퍼즈 멀티플 파워 트레인 옵션즈 포더2026산타푸 더 스탠다드 엔진 EGA 2.5 리터 터보 차지드, 포실린더 프로듀싱 어라운드 277 호스포어 앤드 311 파운드 피트 오브 토크, 페어드 위드한 에이트 스피드 듀얼 클러치, 오토매틱 트랜스미션, 디스 셋업 델리버스 스무스 엑셀레이션 앤드 플랜티 오브 파워 포 하이웨이 버깅포도즈 루킹 포 이피션시, 대어 s 얼 s A 하이브리드 버전 콤바이닝 A 1.6 리터 터보 엔진 위드한 일렉트릭 모터. 딜리버링 A 밸런스드 230포스포어 와일 오퍼링 머치 베터 퓨얼 이코노미. 앤드 포더 에코 컨셔스 드라이버즈. A 플러그 인 하이브리드 버전 이즈 어베일러블 위드 어라운드 260포스포어 앤드 더 어빌리티 투 드라이브 업투 35 마일즈 퓨얼리 온 일렉트릭 파워 비포 스위칭 투 개솔린. 올휠 드라이브 이즈 옵셔널 어크로스 모스트 트림스. 앤드 더 시스템 하스빈 튠드포 베터 오프로드 케이퍼빌리티. 메이킹 더 산타 품워 버저틸데 네버 더 라이드 퀄리티 하스빈 이엔스드 위드 에이 리바이즈드 서스펜션 셋업, 스트라이킹 에이 밸런스 비트윈 컴포트 앤드 어길리티, 스티어링 필즈 프리사이스, 앤드 노이즈 인슐레이션 하스빈 인프로브드, 기빙 유에이 프리미엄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세이프티 이즈 어나더 에어리어웨어 현대 오로이즈 엑셀스, 앤드 더2026 산타 프 이즈 로디드 위드 피처스, 스탠다드 이키먼트 인클루즈 포워드 컬리전 어보이던스, 레인 키픽 어시스트, 블라인드 스팟 모니터링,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앤드 에이뉴아이웨이 드라이빙 어시스트 시스템 대 널라우즈 포세미 오토노머스 드라이빙 인서튼 컨디션즈, 대어 SOSA 360 Digi 카메라 시스템, 리모트 스마트 파킹 어시스트, 앤드 어드밴스드 크로스 트래픽 컬리전 어보이던스, 이넷 스나 셔스트 어바웃 럭셔리 앤드 퍼포먼스, 현대 하스메이드 슈 오피스 오브 마인드 컴즈 스탠다드, 나우울의 넷스토크 어바웃 프라이싱. 현대 하스캡트 더 산타프 컴페티티브 디스파이트 올더 업그레이즈 더 베이스 모델 이즈 익스펙티드 투 스타트 어라운드 3만 2천 달러즈 메이킹 잇 액세서블 포 패밀리즈 후 원트 스타일 앤드 프랙티컬티 미드 레벨 트림스 위드 모어 테크 앤드 컴포트 피처스 슈드랜드 인더 3만 8천 투 4만 2천 달러 레인지 와일더플리 로디드 칼리그래피 트림 쿠드 푸시 클로스 투 5만 달러즈 더 하이브리드 앤드 플러그 인 하이브리드 베리언츠 윌 캐리 에이 프리미엄 어때 이 밸런스에 대해 나우 위드 퓨얼 세이빙즈 앤드 택스 인센티브스인 매니 리전스 더2026 현대 산타 프로브스 대 현대 이즈노 롱버저스트 체이싱 더 컴페티션 데이 리세팅 뉴스탠다드즈인 디자인 테크놀로지 앤드 버스티러티 웨더 유케어 어바웃 룩스 컴포트 이피션시 오어 세이프티 디스 SUV 체크스 올더 박시즈 포 패밀리즈 어드벤처스 앤드 이븐 스타일 컨셔스 드라이버즈 더뉴 산타 프이즈 쉐이핑 업 투비 에이 시리우스 컨텐더 인 이츠 클래스, 이프 유베 빈 웨이팅 4 에이 리즌 2 업그레이드 유어 SUV, 더2026 산타 프메이크 세이 스트롱 케이스, 데데스 더풀 브레이크 다운 오브 더2026 현대 산타 프, 돈티 포게 투 히트 라이크, 서브 스 크라이브, 엔드 스테이 툰드 라이트 히어 온 모터, 매드니스 포 모어 인뎁스카 리뷰 즈앤드 오토 모티브 업데이트.